아빠가 바람 피우는 것만 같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김샤이님이 보내주셨고요. 20대 중반 여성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사연을 써봅니다. 저는 15년 정도 교회를 다니고 있는 청년입니다. 모태신앙은 아니지만 어릴 때부터 가족들과 교회를 다니고 있고 저랑 엄마와 동생만 잘 다니고 아버지는 그냥 주일 오전 예배만 함께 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버지가 작년부터 사업을 시작하셔서 많이 바쁘셔서 집에 늦게 들어오시고 아침에도 일찍 나가시고 요즘에는 주말에도 일을 나가세요. 근데 제가 예전부터 낌새가 이상하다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지나갔는데 얼마 전에 아빠 핸드폰을 봤는데 어떤 여자분과 카톡했던 내용을 보게 되었어요. 예전에 이름을 본 적이 있어서 물어봤는데 거래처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얼마 전 핸드폰 내용으로는 바람을 피우는 것 같았어요. 혹시나 해서 카톡을 봤는데 보는 순간 진짜 심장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상황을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조용히 아빠와 얘기를 해보고 싶기도 했고 엄마한테도 알리고 싶었고 동생과 얘기를 나누고 싶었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싶었는데 부모님의 일이니 제가 끼면 일이 더 커지거나 안 좋아질 것 같아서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크리스천으로서 또 부모님의 자녀로서 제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 것이 지혜로운 걸까요? 정말 긍휼한 마음으로 일단 계속 기도하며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가야 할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와우. 일단 첫 번째로는 I'm sorry you have to go through this. 이런 일을 경험해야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유감스러운 일인 것 같고 진짜 이런 broken families들이 많이 있을 수 있고 진짜 실제로 많이 있는 게 또 안타까운 현실인데 이걸 또 직접 경험하시는 것 자체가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힘든 시기를 좀 경험하고 계실 사연자님께 저희가 위로를 너무 전하고 싶고 또 저희의 어떤 관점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연자님의 상황이 조금이나마 나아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 세대의 일이 있고 그 윗세대의 일이 있는 세대 간에 벌어지는 이런 일들은 각 세대에게 맡기고 위탁하는 게 일단 그게 첫 번째 우리가 할 수 있는 지혜로운 행동인 것 같아요. 우리 세대가 봤을 때 이건 진짜 아니다. 이거는 조금 아니다. 뭐 이렇게 판단하는 우리의 세대에서 바라보는 시선으로 하기보다 윗세대가 윗세대의 방식을 더 잘 알기 때문에 그 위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알아서 하실 것을 믿고 신뢰하고 맡겨드리는 게 일단 첫 번째 좀 분리하는 거. 나와 우리 세대 내가 해야 될 일이 아니다. 내가 책임져야 할 일도 아니고 이건 일단 부모님의 이슈, 부모님의 일, 엄마가 이걸 사실 오래전부터 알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되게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자세가 중요하고 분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자세예요. 이거는 아빠가 지금 이런 바람 피우는 일에서 넘어졌을 수 있고 또는 또 많은 또 다른 연약함들이 있는데 내가 모르는 걸 수 있잖아요. 사업에서 뭐 사기를 친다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모든 아빠의 이런 행동 하나하나를 내가 판단하는 게 내 위치가 아니고, 내가 뭐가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는 게 내 위치가 아니고, 그건 하나님이 아빠와 하고 계시고 나보다 더 공의로우시고 정의를 만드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유지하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아빠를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고 이제 하나님이 하세요 라고 하는 그런 분리의 관점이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이게 워낙 구체적인 정말 case by case의 상황인데 저희가 정확한 내막을 모르기 때문에 사연자님과 어머니의 관계가 어떤지, 어머니와 아버지의 관계가 어떤지, 가족 간에 어떤 다이내믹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조언은 제가 연애 때 많이 하게 됐던 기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이 이 상황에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엄청나게 파워풀한 기도예요. 크리스천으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 중에 가장 파워풀한 기도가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해요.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하나님의 권세를 나도 갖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다 갖고 있진 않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권세가 있는데 그 권세를 가지고 나는 이 상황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해요. 정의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긍휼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화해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사랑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 선하심이 이 상황 가운데 가득하길 원해요 라는 그 기도가 엄청나게 파워풀하고 그 기도를 하고 있는 패밀리와 그렇지 않은 패밀리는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연자님에게 드릴 수 있는 필살기 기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이 아빠의 이 상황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 상황에 지금 하나님 드러나야 할 일이면 드러나게 해주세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아빠와 개인적인 관계 가운데 사용하고 계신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 계속해서 그걸 더 증폭시켜서 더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세요. 이게 엄마가 알아야 할 상황이라고 하나님이 판단하신다면 상황을 이끌어 주세요. 저와 엄마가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세요. 자연스럽게 뭔가 내가 모든 거를 엄마와 아빠의 관계를 정말 간섭하면서 이렇게 내가 개입해서 판단하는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를 이렇게 고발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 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상황을 하나님 만들어 주세요. 하나님이 정말 저에게 그때 알아볼 수 있게 해주세요. 지금 너가 이걸 얘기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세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면 제가 한 발을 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완전하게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내 안에 이렇게 요동치는, 이 상황을 통해서 요동치는 나의 마음을 하나님과 함께 점검하겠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려 주세요. 이 기도가 엄청 파워풀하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사실은 현실적으로 딸이라는 위치에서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게 거의 그냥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한테 좋은 소식은 우리한테는 하나님이 있다는 거고, 내가 판단했을 때 그 내 판단으로 행동했을 때는 결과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정말 잘 될 거라는 보장이 없지만, 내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 하나하나 동행하면서 밟아 나갔을 때는 그래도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해 줄 거라는 것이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그게 보장이 되는 거잖아요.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사연자님이 지금 이 시기에 하나님과 정말 손을 꽉 붙잡고 하나님께 정말 계속 맡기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해 주시는지 이런 거를 밟아가시면 좋겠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내가 계속 인지하고 그것대로 지혜롭게 행동하려면 내가 그만큼 하나님과 가까워야 되는 것 같아요.
Yeah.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들을 줄 알아야 되고 그걸 내가 분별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정말 이 시간 동안 하나님과 관계에 투자를 하셔서 내가 정말 이 가족의 관계를 건강하게 하나님이 선하게 이끌어 주실 것을 너무나 바라고 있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에 투자를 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보여주시는지 내가 계속 인지하고 계속 분별하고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다 보면은 정말 하나님이 모든 상황을 선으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잖아요.
Yeah. Yeah.
그거를 신뢰하고 나아가는 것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마음이 듭니다.
Yeah. 그래서 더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싶은 마음이지만 저희가 정확한 내막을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저희가 이렇게 네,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스럽게 이 정도까지만 얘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지금 사연자님처럼 하나님이 반드시 행하세요.
판단할 수 없는 또 부분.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이 선한 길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방향으로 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좀 더 나를 무장시키고 중보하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기를 이 가운데 선포하고 기도하고 그런 지금 나의 자세가 너무 중요한 것 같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어떻게 이끄시는지를 바라보는 거, 거기에 반응하는 거, 그 방향으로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픈하기 어려울 수 있는 부분 오픈해 주셔서 감사하고 사연자님의 패밀리 잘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봐주신 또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를 후원해주시는 후원자님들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또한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바이바이.